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전북뉴스 이수정입니다. 전북 익산에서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 두 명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전북 이백오십팔 번째, 이백오십구 번째 확진자입니다. 이십오일 전북도 익산시 보건당국에 따르면 원광대병원 입원 환자인 전북 이백오십팔 번째 확진자 A씨는 익산 삼십육 번의 접촉자로 분류돼 병원 내에서 자가격리를 취해왔습니다. A씨는 이십사일부터 콧물 등의 증상이 발현돼 삼 차 검사를 실시했고 이십오일 오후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전북 이백오십구 번째 확진자 B씨의 감염 경로는 현재 조사 중입니다. B씨는 이십사일부터 기침, 두통 등의 증상이 발현돼 검사를 받았고 이십오일 오후 확진됐습니다. 전북도 보건당국은 휴대폰 위치 추적, 카드 사용 내역 조회, 씨씨티비 분석 등을 통해 동선 및 추가 접촉자를 파악 중입니다.